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입니다. 이 시간 함께 일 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아멘 언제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삼십이 장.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극명한 의견 차이로 팽팽한 대립이 계속되면 토론은 더 이상 진행되기 어렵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분위기를 새롭게 하는 적절한 변화가 필요합니다. 욥과 세 친구의 대화가 팽팽한 의견 차이로 더 이상 진전이 없는 가운데 엘리후가 새롭게 등장합니다.
욥을 정죄한 친구들은 더 이상 말하기를 그쳤습니다. 이제까지 모든 변론이 아무런 성과가 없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들은 욥의 죄가 재앙을 가져왔음을 증명하려고 했고, 욥은 하나님이 무죄한 자신을 불의하게 다루셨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입장만을 주장할 뿐 진정한 대화를 나누지 못했습니다. 상대방을 자신의 주장에 수긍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는다면 그 대화는 결국 아무런 소득 없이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욥과 친구들의 긴 논쟁을 옆에서 지켜보던 인물이 있었습니다. 엘리후입니다. 그는 침묵을 깨고 먼저 욥에게 화를 냅니다. 욥이 처음에는 옳은 말을 했지만 점점 자제력을 잃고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또 친구들에게도 화를 냈습니다. 그들이 욥을 정죄할 뿐 그를 설득하거나 바로 잡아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엘리후 역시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으로 변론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타인의 잘못은 너무나 잘 봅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로는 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가 연장자였기 때문에 대화에 끼어드는 것을 참아왔습니다. 그가 연장자를 존경하는 태도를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사람이 더 이상 욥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자 참아왔던 화를 터뜨렸습니다. 그들이 많은 말을 늘어놓았지만 결국 욥을 굴복시키지 못했기에 화를 내었던 것입니다. 엘리후 역시 세 친구와 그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그들이 변론하는 목적은 잘못된 생각과 태도를 보이고 있는 욥을 굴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까지 자신의 연소함 때문에 참고 있었던 엘리후는 연륜과 경험이 지혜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에 있는 영, 곧 전능자의 숨결이 깨달음과 지혜를 준다고 선언합니다. 성공적인 인생과 성과를 이루는 지혜로운 통찰력은 세월이나 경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가 부족할 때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엘리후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시기 때문에 자신보다 연장자인 세 친구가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명철이 자신에게 있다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자신의 말을 들으라고 촉구했습니다. 엘리후가 진정한 지혜를 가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지혜의 근원이라는 통찰력은 옳은 이야기입니다. 삶의 경험, 오랜 배움으로 깨달을 수 없는 지혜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렇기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엘리후의 등장은 정체되었던 욥과 세 친구의 논쟁에 명쾌한 해답을 제시해 줄 듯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엘리후 역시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는 태도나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지혜롭다는 주장을 볼 때에 세 친구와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의 말대로 진정한 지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음을 잊지 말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해답을 하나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슬기로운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